흔히들 풍치라고 하는 질환이 있잖아요. 어르신들이 뭐 이제 광고 같은 거 보면 뭐 먹고 씻고 뭐 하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옛말에 이가 없으면은 잇몸으로 씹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는 잘못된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가 없을 정도면 잇몸이 좋을 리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풍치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풍치의 치료 방법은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풍치는 이제 치주병이라고 하는 병을 이제 사람들이 풍치라고 얘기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치아가 치주병에 걸려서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치아가 많이 흔들리거든요. 흔들려서 바람에도 흔들린다 그래서 풍치라 그러는 것 같아요. 저도 정확한 건 모르지만. 근데 이 풍치라고 하는 거는 잇몸이 한번 나빠지기 시작하면 좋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 실질적으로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끔 하기 위한 예방 방법으로 치료를 하긴 하지만, 안 좋아진 잇몸 자체를 회복시키는 거는 그게 국소적인 부위의 치주염이 아닌 경우에는 회복하기 거의 어렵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치주병의 예방 방법은 쉽게 생각해서 충치와는 상관없이 치주질환을 일으키는 세균이 따로 있거든요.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세균이 활성화되지 못하게끔 혹은 살아가지 못하게끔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칫솔질 잘하고 그 다음에 구강세정기 잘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치실이나 치간칫솔 쓰지 마시고, 치실이나 치간칫솔은 충치를 예방하는 방법이고, 잇몸 질환을 예방하는 방법은 구강세정기밖에 없습니다.